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만 64세 부부가구입니다. 가진 재산이라고는 작은 빌라 한 채가 전부이지만 아직까지는 남편이 월급을 받고 있어서 그럭저럭 살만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다니던 직장을 이제 그만둬야 할 때가 된 것 같아서 요즘 고민이 많답니다. 당장 매달 받던 월급도 문제지만 건강보험도 지역가입자로 전환돼야 될 텐데 혹시 아들 앞으로 피부양자를 신청할 수 있을까요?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하고 알베르토 쌤, 연금에 관련된 상식을 좀 정리해 주시면 안 될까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요즘 노인복지관에서 가장 인기 있는 어르신은 매달 안정적인 연금으로 생활하는 연금부자라고 합니다. 이렇듯 노후엔 부동산, 자식보다도 연금이 최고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매달 통장에 현금으로 정확하게 입금되기 때문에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할 수 있고 자녀의 부양 부담도 줄어드니까 자연히 자녀와의 관계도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이렇게 노후에 큰 도움이 되는 연금에도 정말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내 연금을 지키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상식 3가지, 지금부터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내 연금을 지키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상식 첫 번째는 건강보험 피부양자 월 170만 원입니다. 2022년 현재 우리나라 건강보험에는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이 존재합니다. 직장가입자, 지역가입자, 그리고 피부양자가 있습니다. 먼저 직장가입자는 직장에 소속되어 있을 때 회사에서 절반을 부담하고 나머지 절반은 월급에서 먼저 공제하고 받으니까 큰 부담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의뢰인 부부처럼 이제 은퇴를 하고 지역가입자로 전환되시면 재산, 소득, 자동차를 등급별 점수로 계산해서 건강보험료가 부과되므로 정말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께서는 직장 가입자인 자녀의 피부양자로 등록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부모는 건강보험료를 한 푼도 내지 않고 자녀의 직장 건강보험료도 올라가지 않으니까 피부양자가 될 수만 있다면 정말 좋은 혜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7월부터 건강보험료 2단계 개편이 시행되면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기가 더욱 까다로워집니다. 재산 기준도 강화되지만 연금 소득에 대한 부분도 큰 문제입니다. 현재 피부양자 연소득의 기준은 3,400만 원 이하지만 7월부터는 2천만 원 이하로 대폭 강화됩니다. 아무리 무주택자라고 해도 공적연금, 즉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등을 월 170만 원 이상 받으면 1년에 2천만 원 이상의 소득이 되므로 피부양자에서 탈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국민연금 추납 임의가입 등을 신청하실 때 본인의 공적연금 연소득이 2천만 원을 넘지 않도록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절대 먼저 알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 연금을 지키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상식 두 번째는 국민연금 770만 원입니다. 노령연금, 즉 국민연금은 10년 이상 연금을 내고 노후 생활비를 받는 것인데 국민연금에서 세금을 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국민연금에서 소득세를 공제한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2001년 이전에 낸 납입금은 연금 수령 때도 비과세지만 2001년 1월 이후부터 납입한 국민연금에 대해서는 안타깝게도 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물론 다른 소득이 없이 국민연금만 받는다면 연금 소득공제 등 여러 가지 공제가 많기 때문에 세금 부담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혼자 살면서 다른 소득이 전혀 없을 경우 국민연금이 연 770만 원을 넘어서는 경우에는 세금을 내게 됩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을 연 1,500만 원 받을 경우 각종 공제 적용 후에 내게 되는 소득세는 연 35만 6천 원 정도입니다. 큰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꼭 아셔야 할 내용입니다. 내 연금을 지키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상식 세 번째는 연기연금 36%입니다. 노령연금, 즉 국민연금은 1969년생부터는 만 65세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 65세에 재취업을 해서 일을 하고 계속 월급을 받고 있다면 원래 받아야 할 국민연금액에서 최대 5년간 최대 50%까지 감액될 수 있는데요. 2022년 기준 근로소득 공제 등을 적용하기 전의 월평균 소득 금액이 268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입니다. 10년 이상 국민연금을 성실히 납부했는데 소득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연금이 깎인다면 정말 화가 나겠죠. 그래서 이럴 땐 연기연금을 활용하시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노령연금, 즉 국민연금의 전액 혹은 일부를 최대 5년까지 늦춰서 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 이렇게 연금을 늦게 받게 되면 연금공단에서 1년을 늦출 때마다 연 7.2%씩 5년 최대 36%까지 더 많은 연금을 준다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을 월 100만원 받을 사람이 개시 시점을 1년 늦추면 7.2% 늘어난 107만 2천원이 되고 5년을 늦추면 36% 늘어난 136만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늘어난 연금액을 평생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연금을 5년 늦게 받으면 손해를 보는 건 아닐까요? 예를 들어 연금 수령을 65세에서 5년간 연기해서 70세에 받을 경우 손익분기점은 83세입니다. 따라서 본인의 경제적 상황, 건강 상태 등을 신중히 검토해서 결정하셔야 합니다. 또한 여기서 정말 조심하셔야 할 것은 노령연금, 즉 국민연금이 늘어나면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건강보험 피부양자에서 탈락할 수도 있고 만 65세부터 신청할 수 있는 기초연금의 소득인정의 계산 시 기본공제 없이 100% 소득으로 반영되기 때문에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탈락하거나 국민연금 46만 1,250원을 초과하면 기초연금 30만 7,500원의 최대 50%인 15만 3,750원까지 감액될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하셔야 할 내용입니다.
네, 그렇군요. 남편과 저는 추납을 해서 매달 국민연금을 더 많이 받게 됐다고 좋아했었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괜히 가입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내용은 국민연금공단에서 미리 알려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너무 화가 나네요. 아무튼 오늘 친절한 설명 감사드리고 저희처럼 정보에 어두운 노인들을 위해 더 좋은 방송 부탁드립니다.
건강보험, 국민연금, 기초연금, 개인연금 등 우리 주변엔 참 많은 연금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몰라서 못 받는 경우도 많고 잘못 알아서 손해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보다 많은 복지 혜택을 누리시길 바라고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